한 기획사에서 한 가수를 키우고 그에 대한 성적표라고 하죠. 결과를 볼 때 가장 중요시되는 지표가 바로 멜론이 좀 아닌가 싶어요. 뭐 우리나라의 최대 이제 음원 사이트니까요. 그래서 이 멜론에 차트인을 하는 게 가수의 이름을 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도 역사를 쓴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보면은 하나하나 올라갈게요. 200일 이상 연속으로 차트인한 노래를 볼게요. 사실 200일 이상 노래를 올리는 거는 어려운 건 아닌데 연속은 좀 힘들죠. 일단은 200일 이상 이제 올린 분들은 좀 많아요. 멜로망스, 아이들, 주호, 아이브, 비오, 임영웅, 우리들의 블루스, 싸이, 댓댓, 임영웅, 다만날, 임영웅, 무지개, 임영웅, 아버지, 뭐 르세라핌, 에스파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400일 이상 연속으로 좀 올린 가수를 볼게요. 굉장히 적습니다. 여기는 경서예지와 전건호가 부른 노래, 또 임영웅 사랑은 늘 도망가, 또 아이브, 성시경, 김민석, 뭐 취중 고백 이 정도 들어와 있어요. 아티스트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 같은 경우는 차트인 일수가 481일이고 일간 순위가 지금 22위입니다. 괜찮죠? 600일 이상 같은 경우는 BTS 버터 올라와 있고 800일 이상은 BTS 다이너마이트, 또 경서, 밤하늘의 별도 올라와 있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거 1000일 이상 같은 경우는 지금 딱 3곡 올라와 있거든요. 1000일 연달아 지금 차트인 한 거잖아요. 자, BTS의 봄날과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, 그리고 아티스트 임영웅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, 딱 3곡입니다. 지금 이 3곡 안에 임영웅 노래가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엄청나죠? 임영웅이 이 노래로 활동을 오래 한 것도 아니고요. 따로 막 성대하게 홍보를 한 것도 아닙니다. 임영웅님이 노래를 부르고 발표가 된 이후에 많은 분들의 입소문에 의해서 좀 다 이렇게 알려진 거죠. 뭐 축구하면 아티스트 임영웅 노래 빼놓을 수 없고요. 또 어떤 감동적인 어떤 그런 장면이 나올 때 TV에 굉장히 자주 하거든요. 노래가 너무 좋으니까 아티스트 임영웅의 목소리가 너무너무 잘 표현을 했기 때문에 또 나오는 걸 좀 알 수 있죠. 정말 엄청난 기록입니다. 차트인 일수를 보면은요, 1037일이고요. 일간순위 72입니다. 이용자 수는 약 77만 원 지금 넘었습니다. 어마어마한 좀 기록이 아닌가 싶어요. 쩐다라는 말이 정말 이럴 때 좀 표현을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지금 이제 뭐 순위로 따지면 일단은 BTS가 1위고 폴킴 2위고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이남일 씨 3위인데 뭐 앞으로 날은 많이 있으니까요. 좀 꾸준하게 이남일 씨 좀 들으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.
지금 이 이나밋의 이런 차트인 기록이 팬들도 너무 좋고 임영웅도 엄청 놀라는 상황일 것이고 영웅 소속사, 신정원 대표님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근데 또 이제 이 노래를 작사와 작곡을 한 김일환님과 조영수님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작권 수입만 봐도 정말 조영수님과 김일환님이 정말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. 김일환님은 방송에 나와서 정말 항상 고맙다고 엄청 많이 이야기를 했죠. 마르지 않는 샘물 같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도 그 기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정말 역사에 길이 남을 명곡이 좀 아닌가 싶어요. KBS 주말 드라마 삼남매가 용감하게 아티스트 임영웅이 부른 노래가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. 그 중에 그대를 만나 노래인데요. 지금 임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 노래 불렀죠. 정말 좋은 노래를 또 열창을 해서 많은 분들에게 또 노래를 다시 한번 좀 각인시킨 이제 그런 일이었는데요. 또 지금 어린 친구들 사이에서 아티스트 이제 임영웅의 손금이라던가 성공을 되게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. 재미로 좀 볼게요. 일단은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손금 같은 경우는 정말 대성할 손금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죠. 너무너무 좋은 손금이래요. 유재석이라던가 오바마 이제 이런 성공하신 분들이 또 다 갖고 있는 그런 손금이죠. 또 이렇게 재미로 이렇게 사주에 대해서 누가 이렇게 풀이를 한 걸 좀 보면은 나는 이 임영웅 자체 사주가 약간 저하로 따뜻하고 좀 온화한 마음이 좀 들어가 있대요. 그래서 평소가 좀 사려가 깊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눈에 띄고 좀 인정을 받으면서 많은 사랑을 또 받는다고 합니다. 딱 탁월한 연예인 사주죠. 또 눈치가 굉장히 빠르고 영특하면서 자신의 일에 대한 자존감과 또 승부욕이 굉장히 강한 편이래요. 그래서 점차적으로 좀 성공에 이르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임영웅이 또 딱 이런 타입이라고 또 해요. 근데 이렇게 아무리 사주가 좋다고 해도 본인이 노력을 안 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. 하지만 임영웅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나게 또 노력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죠. 사주 같은 건 그냥 재미가 아닌가 싶어요. 본인 스스로, 내 스스로 좀 만들어가는 어떤 그런 미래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티스트 임영웅은 타고난 음악 실력은 물론이고 거기에 본인이 또 열심히 노력해서 또 지금 국민 가수가 좀 된 거죠. 또 이렇게 홍현희 사주하고 임영웅 사주 이렇게 나오죠. 홍현희님이 이제 운세를 보러 갔는데 임영웅 운세를 또 <laughs> 이야기하고 있어요. 같은 운세다, 성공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. 이 당시에 굉장히 빵 터졌던 기억이 나고 홍현희님도 굉장히 또 좋아했던 기억이 나네요. 이렇게 또 재미로 살짝 또 살펴봤습니다. 그럼 말이 나왔으니까 장윤정님과 좀 임영웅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. 지금 과거죠. 이거 이제 임영웅님 장윤정님이 이제 임영웅 보고서는 트로트 밀고 나가서 한 번 더 놀랐고 칭찬하는 좀 그런 모습입니다. 표정 보세요. 되게 신나있죠. 옆에도 이수영님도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. 정통 노래 스타일로 보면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. 트로트의 가수 꿈이 있나요? 혹시? 내가 가질래요 하면서 약간 탐을 냈어요. 막 대놓고 탐낸 거죠. 장윤정님의 보는 눈이 안목이 소름 돋죠. 이때부터 지금 임영웅을 알아본 거니까요. 그 이후로도 이렇게 이 미스터트롯 2의 이 뭐 맛보기 영상이라고 하나요? 이제 그런 데서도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. 노래 정말 잘했고 난 정말 소름이 돋았다. 노래 듣고 분명히 그러니까 뭔가 높은 순위로 올라갈 거를 예상을 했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. 또 더 트롯쇼라든가 이제 이런 데 보면은 지금 순위도 1위 후보 계속 같이 오르고 있죠. 사랑역, 초은, 빛이 나는 사람, 걔 김호중님까지 좀 같이 좀 올랐던 그런 모습이고, 또 미스터트롯 2 때도 이제 마스터로 또 같이 있었죠. 또 지금 어린 친구들은 지금 이렇게 장윤정님이 이제 임영웅님 진하고 막 챙겨주고 시상 지금 해주고 있는 모습이잖아요. 왕관 씌워주고. 근데 이제 막 볼 만져주고 뭐라고 뭐라 막 말을 해요. 축하한다는 거죠. 근데 이거 보고서는 장윤정, 임영웅 큰 누나 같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쓰담쓰담 해주는 이제 그런 모습이고, 임영웅이랑 막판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안고 등을 탁탁 치죠. 그때도 손짓으로 말하는 포옹 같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. 표정이 정말 큰 누나 같은 좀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. 너무너무 축하해주는 좀 그런 모습이죠. 장윤정님도 이제 앞으로 계속 가요계에서 활동을 할 것이고, 임영웅님도 마찬가지죠. 두 사람이 또 어떤 행보를 보일지 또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.